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정승빈 자, 사람들이 개그맨들 애드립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정말 많이 궁금해하더라고요.
방주호입니다.
저희가 오늘도 다짜고짜 개그맨 선배들에게 찾아가서 상황극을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애드립으로 받아치는지 함께 보시죠. 야무지게!
자, 애인과 이별하는 씬입니다. 자, 애인과 이별하는 씬, 레디, 큐!
네가 감히 바람을 펴? 내가 가진 거 다 내놔. 뭐 하는 거야? 너 바람 폈잖아, 놔두고. 다 내놔. 다 내놔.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어, 뛰어 가져가, 뛰어 가져가. 어?
다시 만날래?
자, 로아씨, 애인과 이별하는 씬이에요. 아시겠죠? 애인과 이별하는 씬. 자, 카메라 보시고요. 레디, 큐!
야, 김로아, 너 어떻게 날 두고 바람을 필 수가 있어? 이젠 쳐다보지도 않네. 나 버리고 만난다는 게 고작 이 자식이야? 어떻게 나한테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 너의 이쁜 비주얼 다 모자빨이었다며? 그래도 이쁘네. 잘 먹고 잘 살아. 간다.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자, <laughs> 자, 남자친구한테 차이는 씬이에요. 아시겠죠?
뭘 차요?
남자친구한테 차이는 씬. 여장이에요, 여자. 아시겠죠? 바로 갈게요. 자, 레디, 큐!
여자? 나 다른 여자 생겼어. 헤어지자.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사랑해.
얼마나?
내가 지금 아픈 만큼 사랑해.
아, 그럼 더 아프게 해요.
쉬는 사람들은 재밌어.
자,
아이 뭔 또 이것도 뭔데?
보시고요. 어? 바람핀 남자친구를 찾는 씬. 뭐, 예, 예.
내가
꺼져라, 뭐, 이런 대사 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누군데?
내가 남자친구.
바로 갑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레디, 큐!
바로 간다고? 네가 바람을 펴? 여자로 가!
잠깐만요. 지금 시청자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아니 이걸 왜 못 알아들어요?
아니, 아니. 다시 갈게요. 자, 레디, 큐!
누구랑 바람 폈는데 이거 황마 센티를 꽂아볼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표준어로 좀 웬만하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이건 뭐 서울 사람만 보냐? 누구랑 바람 폈는데?
네가 알아서 뭐하게.
내가 알아야지! 그 가시난 대갈박이를 내가 또 보낼 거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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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날려 사투리야.
아, 야 이거 시야라고 말하는데!
자, 남자친구한테 차이는 씬입니다.
갑자기?
네, 남자친구한테 차이는 씬이에요. 자, 레디, 큐!
나 다,
왜, 왜, 왜? 왜? 자, 다시 갈게요. 자, 레디, 큐!
나 다른 여,
야, 진지하게 해봐. 아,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큐!
나 다른 여자 생겼어. 꺼져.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진지하게 하잖아.
영재
뭐야 준비하시고요.
뭐야 이거 뭘, 뭘 준비해?
자, 애인과 애인과 이별하는 씬이에요.
이게 뭐야?
자, 애인과 이별하는 씬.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레디 큐.
나 다른 여자 생겼어. 헤어지자.
어떻게 저한테 이런 심, 심한 말 할 수가 있어요? 저 섹시하다고 그랬잖아요.
갈게.
야! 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우키 씨한테는 제가 있지 않습니까?
너 누구야 또 이 그지 같은 자식아! 꺼져!
분명히 저를 사랑한다고 했잖아요.
똥내나 이 그지 같은 자식아! 꺼져!
아 그래도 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냥 고맙고.
꺼지라고!